안녕하세요. 로설타로입니다. 네, 오늘은 2025년 연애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왼쪽에서부터 1번, 2번, 3번, 4번이고요. 원하시는 파일이나 돌 선택해 주셔서 리딩 들어주시면 됩니다. 그럼 시간 5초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1번 분들 리딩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1번 분들의 연애운. 조금 더 카드를 많이 뽑아보고 이야기 나누도록 해볼게요. 아이고. 우리 1번 분들은 전 연애에 대해서 상처가 있으시다거나 전 연애에 대해서 좀 좋지 않았던 흐름이 보여지는데요. 이렇게 전 연애에 대해서 좀 좋지 않았던 부분들이 2025년이 되면은 좋은 방향으로 전환이 된다고 하거든요. 이제 끝난 거예요. 만약에 쓰레기들이라고 좀 칭할게요. 그런 사람들만 좀 만났다면은 이제는 진짜 1번 분들을 위한 그런 사람들을 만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1번님들은 내가 전 연애에 대해서 되게 좋지 않은 감정이 있어가지고 전 연애가 이제는 너무 싫어졌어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건데 그 연애에 대해서 막 쉬지 말으시라고 좀 하거든요. 사람들 만나시는데 거부감이 좀 있으실 수도 있는데 거리를 둔다거나 이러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우리 1번님들한테 정말로 좋은 분이 찾아온다고 하거든요. 연애에도 재능이 많고 그리고 연애를 좀 많이 해본 사람? 그래서 여자분들을 잘 아시는데 그만큼 여심을 잘 녹여줄 줄 아는 그런 사람을 좀 만난다고 해요. 그리고 그런 사람이 우리 1번님들한테 되게 돌진을 하는 그런 2025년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1번님들을 절대 좀 연애가 아, 나는 연애 너무 이제는 하기 싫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 연애를 쉬지 않고 좀 사람을 많이 만나보고 좀 이러셨으면 좋겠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어떤 분인지 조금 더 들여다볼게요. 이 분이 과연 어떤 분인지 한번 좀 보겠습니다. 한번 좀 보겠습니다. 이분에 대해서 더 들여다볼게요. 이분이 어떤 분인지 과연 우리 1번님들한테 이분이 우리 내담자님한테 하는 행동이 굉장히 좋아요. 나이스하고 되게 좋다고 나오거든요. 그런데 우리 이분이 어떤 면에서는 내담자님한테 나쁘게 대하는 건 절대 아니고 좀 매력적이래요. 어떤 면에서 굉장히 매력적이고 특히 좀 금전적인 부분에서 좀 되게 매력적이라고 떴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 내담자님이 만족하실 수 있을 만한 재력가의 남성분이나 여성분을 이제 만나실 수도 있을 것 같다라고 보여지거든요. 그리고 우리 내담자님한테 이렇게 망설임 없이 이렇게 도전을 하는 그런 모습이 많이 보여져요. 제가 아까 전에도 말씀하셨듯이 되게 돌진해서 다가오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 사람을 25년에 만나실 것으로 보여져요. 근데 제가 좀 얘기를 드리고 싶은 점은 25년에 되게 딱 알맞고 이런 분이 좀 찾아오기는 하는데 어떤 부분에서는 맞지는 않는 모습이 좀 보여지거든요. 이 분에 대해서 조금 우리 내담자님이 거리를 두셔야 한다고 보여져요. 그러기만 한다면 이 관계는 되게 매력적이고 좋고 이렇게 좀 흘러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그래서 이제 25년 연애운은 좀 이렇게 좀 보여지고요. 조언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볼게요. 내담자님의 연애운에 대한 조언. 내담자님이 그동안 좀 힘들어했고 이런 부분들이 많이 보여져요. 그동안 연애를 하는데 내 생각대로 되지 않았어요. 연애를 하고 있는데 남자가 그렇게 좋은 남자가 아니었어요. 좋은 여자가 아니었어요. 이런 분들이 되게 많다고 보여지거든요. 1번 분들에게는. 근데 거기서 이제 내가 좀 새롭게 연애의 관점을 좀 바꾼다고 해요. 내가 원래는 연애를 할 때 이건 안 되고 저건 안 되고 이랬는데 연애 스타일이 어떤 한 사람으로 인해서 확 바뀌는 거죠. 아, 그래.
이런 거는 이런 것까지도 내려놔야 되는구나. 이렇게 된다고 하거든요. 우리 1번님들이. 아, 그래. 내가 이런 것까지 내려놓고 좀 연애를 좀 해보자 라고 하셨을 때 더 연애가 잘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내담자님께서 이렇게 좀 많이 내려놓는다고 하죠. 많이 내려놓고 좀 새롭게 관계를 좀 정리하는, 또 인간관계 자체도 아예 새롭게 관계를 정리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내담자님은 참 이게 애잔한 게 좀 우리 내담자님은 인간관계를 할 때 많이 나눠줘야 하는 스타일이래요. 운명적으로 그렇다고 하니까 우리 내담자님께서는 어쩔 수 없이 좀 사람들에게 나눠주면서 인간관계를 좀 해 나가야 하는 부분이 많이 보여져요. 그래서 1번 분들한테 조언이 뭐냐면은 1번 분들의 내실이라고 해야 되나요? 내면의 마음을 되게 단단하게 쌓아놔야 된다. 그렇게 좀 보여집니다. 네, 그러면 2025년에도 좋은 연애, 좋은 사람을 만나서 좋은 한 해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리딩 여기까지 해볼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2번 분들 리딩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번 분들의 연애운. 우리 2번 분들 카드 더 뽑아보고 이야기해보도록 할게요. 2번 분들도 1번님들과 마찬가지로 좀 전 연애에 대해서 상처가 있으신 분들이 있으실 것 같고, 아니면 지금 연애를 중인데, 연애를 하고 있는데, 이 사람이 좀 마음에 들지 않아요. 남자친구가 마음에 들지 않아요. 지금 무슨 상황인지 모르겠어요. 이러시는 분들이 좀 계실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2번 분들은 솔로가 아니신 것 같아요. 연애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것 같은데, 이 연애를 하시면서 좀, 이 남자한테 좀 실망을 했다든지, 좀 이런 모습이 좀 많이 보여요. 그래서 우리 2025년에 연애운이 어떻게 되느냐 하면은, 내가 솔로이신 사람들도 그 전에 연애가 좀 안 좋았다? 그리고 연애가 좋지 않는 흐름으로 가고 있다. 이런 분들 모두 다 2025년에 새로운 사람을 만난대요. 새로운 사람을 만나서 그 사람이랑 연애를 하는데, 근데 그 연애도 막상 잘 풀리지 않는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 이유를 조금 더 세부적으로 좀 한번 봐보겠습니다. 왜 그런지 추가 카드를 좀 뽑아볼게요.
그러니까 오랫동안 연애를 쉬었다거나 뭐 연애를 하지 않았다거나 뭐 아니면 그 상대방이랑 연애를 하고 있는데 연애가 좀 잘 되지 않는다는 그 문제가 이 사람을 만나도 똑같이 옮겨간다고 하거든요. 우리 2번님들이 좀 더 잘 선택을 하셔야 하는 게 뭐냐면 이제 이성분의 그 특성을 좀 잘 선택을 하는 게 좋다고 해요. 남자분이나 뭐 여자분, 이제 이성분을 볼 때 나한테 얼마나 잘하는가를 좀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우리 2번님들은 좀 자기가 좋아서 한 연애를 하신 것 같거든요. 내가 좋아서 한 연애, 내가 끌어가야 되는 연애를 좀 하신 것 같아요. 근데 이번에는 역으로 좀 나를 좋아하는 사람을 만나보자라고 좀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내가 좋아하는 사람보다 이제 나를 좋아해주는 사람을 만나면 좀 연애에 대해서, 그리고 연애 그 관에 대해서 되게 많이 바뀔 것 같아요. 새롭게 좀 정의가 된다고 하죠. 그렇게 되실 것 같아요. 그러면 새롭게 만나는 사람이 한 명 있다고 했잖아요. 그럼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한번 더 깊숙하게 봐보도록 할게요. 우리 2번님들 같은 경우에는 연애를 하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면 되게 가족적이고 되게 행운이 많은 사람이래요. 그래서 뭔가 나한테 이제 어떤, 나한테 되게 여유롭게 잘하는 사람이라고 하거든요. 그리고 되게 여성적인 기운이 많이 보이는데, 왜 그러냐면은 좀 남자분들인데 좀 여자 같은 성격이에요. 좀 여성스러워요 라고 하는 분들이 있잖아요. 좀 그런 분들이실 것 같고, 남성분들이라면, 그리고 여성분들이라면, 이상하게 좀 남성스러워요. 좀 남성 같아요. 좀 되게 털털해요. 이런 성격을 가지신 분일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되게 행복적이고, 행운이 많고, 그런 사람을 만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2025년 어떻게 하면 더 연애운이 잘 흘러갈지에 대해서 조언을 좀 알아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나무의 카드가 엄청 많이 떴어요. 우리 2번님들한테는. 여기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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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예요. <laughs> 그래서 우리 2번님들 같은 경우에는 좀 열정적으로 해야 하는 게 좀 필요해요. 좀 연애에 대해서 의욕을 갖고, 연애에 대해서 내가 소심해지지 말고, 좀 그런 게 되게 필요하다고 보여지거든요. 그리고 연애에 대해서 우리 2번님들이 좀 새로운 관점에서 좀 볼 것 같아요. 1번님들이랑 좀 되게 비슷하게도 나오는데 새로운 관점에서 좀 새롭게 시작한다라고 또 보여지거든요. 내가 이 연애에 대해서 아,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해야 돼 라고 생각을 했다면 그것을 좀 놓게 되는 계기가 좀 생기는 것 같아요. 아, 그래. 뭐 이 정도는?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근데 한편으로는 우리 2번님은 1번님이랑 좀 다른 게 뭐냐면은, 절대 안 되는 건 절대 안 돼요. 안 되는 건 절대 안 돼. 이건 아니야. 이런 식으로. 그래서 우리 2번님들의 조언은 열정적으로 좀 생각을 해봐라. 우리 연애에 대해서 완전히 내려놓고 있으신 분들도 계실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연애에 대해서 좀 더 열정적으로 생각을 해봐라. 그리고 사람들을 좀 많이 만나봐라. 좀 이렇게 보여지고, 좀 자기가 이건 아니다라고 싶은 것들 있잖아요. 그거는 아니라고 정리를 해도 된다고 나왔거든요. 카드에서. 그래서 좀 그렇게 아니라고 정리를 해두고 연애를 해도 된다라고 나왔으니까 너무 연애에 대해서 겁먹지 않고 사람에 대해서 겁먹지 않고 좀 도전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럼 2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해볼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3번 분들 리딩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3번 분들의 연애운 어떻게 될지 한번 볼게요. 조금 더 카드를 뽑아보고 이야기를 나누도록 할게요.
우리 3번님들 같은 경우에는 왠지 모르게 1, 2번도 좀 비슷비슷하게 나왔는데 3번님들 같은 경우에는 정말로 부정적이었던 인물이 있었던 것 같아요. 3번님들도 되게 부정적인 인물이 있는데 그 3번님들 지금 만나는 사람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좀 부정적인 그런 것을 좀 주지 않았나 싶어요. 우리 근데 3번님들한테 연애운이 있어요. 굉장히 명확하게 있는데 우리 3번님들이 그거를 좀 보려고 하지 않는 듯한 느낌이 많이 들어요. 그냥 나는 열심히 좀 할 뿐이야. 그냥 일을 할 뿐이야. 약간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한 공동체 안에서 좀 만날 수 있다는 조짐이 보이는데 근데 우리 3번님들이 그거를 보지를 않으려고 해요. 왜냐면은 나한테는 지금 일이 너무 바쁘거나 바쁜 일이 있다거나 아니면은 내가 그동안 많은 이성들을 만나봤는데 그렇게 좋은 그 고놈이 고놈이더라. 좀 이런 식으로 좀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우리 3번님들은 좀 연애 관계라던가 이런 것을 다르게 좀 생각을 하려고 하는 분들이 좀 많으실 것 같아요. 연애, 굳이 연애여야 하는가? 굳이 결혼이어야 하는가? 굳이? 이런 생각을 좀 하실 수도 있다고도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카드를 뽑아볼게요. 여기 두 장의 카드가 똑같은 카드가 나와서 뭔가 우리 3번님들은 사내 연애를 하다가 아니면 같은 공동체에서 뭔가 연애를 하다가 좋지 않게 끝났거나 좋은 방향이 되지 않았다거나 라고 좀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또 사내 연애, 또 뭔가 같은 한 공동체에서 연애를 하자니 좀 그런 거죠. 그런 게 좀 많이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우리 3번님들은 이것에 대해서 좀 망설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사람이 이제 한 공동체나 어떤 한 사람이 다가오는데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는 한번 봐볼게요. 네, 그럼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분명 다가오는 분이 있거든요. 어머, 너무 좋은 사람이 지금 다가오신다. 우리 3번님들은.
되게 좋은 사람이 들어온다고 해요. 그러니까 우리 3번님들한테는 좀 예상치 못하게 이렇게 사람이 들어오는데 예상치 못한 만남이에요. 같은 뭔가 한 공동체에 있어도 좀 예상치 못하게 마주친다거나 마주쳤다거나 뭐 그럴 수 있거든요. 그렇게 예상치 못한 만남을 하고 나서 그 사람이 되게 굉장히 가족적인 거지. 되게 가족적이고 되게 품어주고 우리 3번님을 평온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사람이라고 하거든요. 그런 사람이 드디어 3번님들한테 찾아온다고 해요. 그래서 연애운이 굉장히 좋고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다고 봅니다. 네. 3번님들은 이런 사람을 만나니까 굳이 우리 3번님들이 막 싫어하고 그 사람을 처음부터 좀 철벽을 치고 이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3번님들 같은 경우에는 좀 좋은 연애, 좋은 가정, 이것을 좀 꾸밀 수 있을 만한 확률이 되게 높다라고 나왔습니다. 그러면 3번님들 마지막으로 어떻게 하면은 2025년 좋은 연애운을 가지고 갈지 조언을 한번 살펴볼게요. 이전이랑 정말 다른 연애가 될 거예요. 우리 3번님들 제가 장담을 하건데 이전이랑은 정말이지 다른 연애 생활이 될 거고, 그리고 우리 3번님들이 그래서 연애에 대한 시야를 좀 진짜 새롭게 다져야 된다고 하거든요. 연애는 뭐 이랬어. 뭐 나한테 그렇게 좋았던 것도 아니고 나빴던 것도 아니었지만 뭐 좋았던 것도 없었고 나빴던 것도 없었고 그냥 힘들기만 했었어. 이런 생각에서 벗어나야 한대요. 새롭게 연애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고, 연애에 대해서, 아, 나는 뭐 이런 사람을 만났는데 지금, 아, 좀 마음이 그래도 그렇게 좋지는 않아. 뭐 또 귀찮을 거고 또 이 사람도 또 이렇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은 안 된다고 하거든요. 이 사람은 완전히 새로운 차원의 사람이니까 우리 3번님들이 이 사람을 바라볼 때 다른 시야로 바라보면서 새로운 마음으로 새롭게 연애관을 다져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여져요. 그래서 우리 3번님들께서 너무 숨기지 말고 자기 자신을 너무 드러내지 않고 숨기지 말고 관계를 잘 쌓아 나가면은 정말 친구처럼 나의 가족처럼 좋은 이런 연애를 해 나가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 3번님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좋은 연애를 할 수 있으니까 꼭 2025년 놓치지 말고 애인이나 연인을 꼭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네, 3번분들 리딩도 여기까지 좀 해볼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4번 분들 리딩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4번 분들의 연애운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조금 더 카드를 뽑아보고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4번님들은 연애를 할 때 좀 잔소리를 해야 할 게 너무 금사빠. 근데 금사식. 약간 이럴 수가 있거든요. 특히 금사빠 기질이 좀 보여져요. 자기 이상형이 아닌데 그냥 갑자기 연애를 한다거나 이러실 수도 있고, 그리고 금사빠인 것처럼 금사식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내가 그러니까 좀 좋아, 그 사람을 진짜 좋아해서 만나는 게 아니라 좋아하는 나의 모습에 취해서 그 사람을 만난다. 아니면 내지는 외로워서 그냥 만나게 됐어요. 이러신 분들이 좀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연애에 대해서 흥미는 있지만, 그러니까 뭐 외로워서 만나고 흥미가 있지만 내가 좋아하는 사람을 정작 못 만나본 그런 분들이 좀 4번을 많이 뽑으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2025년 어떻게 흘러가냐 하면은 4번님들이 어떠한 기회가 찾아오는데, 작년이든 뭐 재작년이었든 뭐 기회가 찾아오는데 좀 자기 자신에 대해서 나는 금사빠고 금사식인 것 같아 라고 좀 생각을 하셨나 봐요. 그래서 좀 자기 자신에 대해서 이상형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거를 좀 만드신 분들이 좀 보여져요. 근데 그 이상형 같은 사람들을 찾으려고 하려고 좀 노력하시는 분들이 좀 25년 이 4번을 좀 뽑지 않았을까 하고 생각을 해봅니다. 근데 우리 4번 분들 그 4번 분들이 만드신 이상형에 대해서 만나실 수 있다고 하시거든요. 4번 사람들은 이제 자기의 이상형에 가까운 사람들을 만나실 수 있다고 해요. 만나실 수 있고 충분히 그런 사람을 만날 수는 있는데, 내가 어떤 사람을 이렇게 만나고는 있는데 그 사람이랑 소통 같은 게 좀 잘 안 될 수도 있어요. 아니면은 미래에 만날 그런 연애 그런 게 좀 소통면에서 좀 안 될 수도 있다, 이렇게 좀 보여지고요. 그러면 왜 소통이 안 되는지 한번 더 뽑아보고 얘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왜 때문에 소통이 안 될까?
너무 사람이 너무 극단적이야. 너무 극단적이고 그리고 너무 칼 같아요. 4번님들이 좀 이상형으로 원하는 사람들은 극T의 사람이 좀 이상형으로 좀 보여져요. 하지만 근데 사람이 이러면은 좀 소통이랄 거는 아니지만 그렇게 얘기를 하면 안 되겠지만 뭔가 약간 오고 가는 핑퐁이 있어야 되는데 그 핑퐁 자체가 안 되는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우리 4번님들이 조금 더 유념해서 챙겨볼 게 이 사람이 얘기를 하면은 좀 핑퐁 같은 게 좀 잘 되는지 좀 이런 것을 좀 유념 있게 좀 한번 봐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4번님들 조금 더 이 사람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할게요. 과연 어떤 사람인지. 우리 2025년에 만날 사람이 인연이 어떤 사람인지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되게 잘하는 사람이네. 역시. 일 되게 잘하고. 이 T의 사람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이 T의 사람 나름대로도 그게 되게 신경 써준 거라고 하네요. 지금 현재 남자친구일 수도 있고, 지금 만나고 계실 분들일 수도 있고, 만나실 사람일 수도 있는데, 이 사람이 진짜 생각해서 말해주는 거래요, 그게. 그래서 되게 그게 좀 싸울 수도 있고 소통이 안 될 수도 있다는 문제가, 그게 진짜 자기 자신이 정말로 생각해서 만들어낸 거기 때문에 너무 서운하게 느껴질 수도 있다, 이렇게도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은 되게 악의가 없는 사람이다라고 보여져요. 진짜 악의가 없고 굉장히 좀 착하다라고도 보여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자기 가정에 되게 헌신적이고, 그렇게 보여요. 그래서 이 사람이 제가 처음에는 좀 되게 나쁘게 말했는데 또 이렇게 보니까 되게 사람이 원래 내가 진짜 이런 말 안 하는데 너한테만 해주는 거야, 이런 느낌으로 그런 사람이래요. 그래서 그렇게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좀 이쁜 사랑 나누실 거는 같은데 잔소리가 많다는 거, 그 정도만 좀 알고 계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다음으로는 우리 4번님께서 좀 조언을 들으시면 어떨까 해가지고 마련을 했어요. 이게 2025년 연애운이 조금 더 상승하려면 어떻게 하면 좋은지 조언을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 4번 분들은 이 분이, 이 상대방 분이 아니면 우리 연애운을 좀 높이려면은 우리 실속을 되게 잘 다져가면서 연애에 대해서 내가 막 해야 된대요. 노력을. 사람을 만나려고 하고. 근데 자기 실속은 버리지 말고 자기의 입속은 진짜 잘 챙기면서 내가 할 건 다 하고, 한번 모임에 나간다든지 여러 곳을 좀 전전해서 돌아다녀 봐야 된다. 그러니까 우리 4번님들이 요즘 금사빠셨고 금사식이었고 이런 거를 좀 탈피하려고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그러시면은 우리 4번님들은 좋은 연애에 좋은 상대를 찾아서 연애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보여집니다. 네. 그러면 4번 분들도 조언 여기까지 해보고 리딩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